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그 여러분들 시험 준비하고 계시는데 굉장히 힘드시고 어려운 시간 많이 지내시고 계신데, 시험 전에 제가 이제 강의를 좀 계속 오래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일주일 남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뭐 했으면 좋겠냐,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거는 리스닝이라는 공부 자체가 어, 뭐 일주일 정도 남겨놓고 뭐 귀를 막 뚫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뭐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가 뭘 특별하게 할 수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질문에 대해서 제, 저도 처음에 막 강사를 시작했을 때는 별로 해줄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 뭐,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 그래서 결국은 학생분들 표정은 너무 막 이렇게 절박한 표정이고. 그래서 제가 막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뭔가 답변을 좀 드리고 도움이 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제가 시험 전에 좀 그 제목은 제가 이제 삼 일 전에 뭐 할 거냐, 삼 일 전 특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뭐 삼 일 전보다는 일주일 전이 더 좋겠고, 일주일 전보다는 또 십 일 전이 더 좋긴 하겠죠. 근데 일단 어, 절박하게 삼 일 정도가 남았다 하더라도 결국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죠? 그래서 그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하고 거기에 대한 좀 솔루션을 드리고자 어, 합니다. 그래서 좀 어떻든 기존에 공부했던 방법하고는 좀 다른 방법을 좀 써서 어, 최단 기간 내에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런 어, 고민, 또 여러분들의 질문 이런 것들을 모아서 한번 오늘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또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제가 이제 강의도 하고 책도 쓰고 하다 보니까 어, 결국 어떻게 될까요? 음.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부분 중에서 좀 핵심적인 부분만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저자 글씨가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글씨는 좀 크게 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삼 일 전 특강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어, 드렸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 이제 보면 삼 일 전에 뭐냐? 삼 일 전 여러분들 뭐 하고 계시나? 기도한다? 뭐 아닌 거고, 포기한다? 이건 또 더더욱 아닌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speaking, writing 집중 공략. 이거 왜 이렇게 되냐면, 이제 speaking하고 writing은 여러분들이 선생님하고 수업을 듣다 보면 이제 템플릿이라는 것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틀로 이제 말을 하고 글을 쓸 건가 이런 걸 공부하면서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받아서 공부는 했지만 여러분들이 뭐 막 완벽하게 외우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그거를 시험 직전까지 어, 보고 또 외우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 잘못하다 보면은 결국 리스닝도 똑같이 어, 또는 그 이상, 왜냐면 speaking하고 writing도 결국 어떻게 통합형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스닝이 들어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과목 중에서 세 과목이 리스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한다는 건 말도 안 되고, 여러분이 막 speaking을 만점 받고 리스닝을 망치겠다, 뭐 이런 전략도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어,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답은 나- no고요. 결국은 그 우리가 지금 할 때 삼 점 올리기 전략인데 어, 전략이 이렇게 떨어졌네요. 어쨌든 뭐 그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 삼 점 올리기 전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첫 번째 한 삼 단계로 제가 마- 말씀드려서 나눠, 나눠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여러 가지 어, 지문을 뭐 한 달 동안 스무 개의 지문을 했던 그 lecture 쪽으로 조금 더 포커스를 둬서 말씀드릴게요. Conversation은 여러분이 뭐 기숙사, paper, 뭐 field trip, 그죠? 뭐 financial aid 이렇게 상황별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lecture는 이제 lecture가 이제 많이 걱정되거든요. 그래서 lecture가 걱정되는데 어, 결국은 어, 모든 lecture를 다 공부할 시간이 없다. 삼 일이면 한 달 동안 공부한 lecture를 다 공부할 시간은 없겠죠. 그러면 아, 과연 요번에 시험장에 갔을 때 천문학 나오면 어떡하지? 아, 뭐 geology 나오면 어떡하지? 뭐 이렇게 걱정되는 토픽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공부했던 토픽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지문이 있다면 그게 두 개든 세 개든 이제 모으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결국 모아서 거기서 뭘 나왔는가 한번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들리지는 하고 잘 들리지는 않겠지만 어 제가 이렇게 보시면 결국은 제가 이제 좀 specific하게 들어가면 어, science가 안 돼요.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science 중에서도 geology, geology 중에서도 theory. 여기서는 제가 그냥 언급은 없으니까 대륙 이동설과 같은 그런 theory가 나오면 어, 어떻게 돼요? 어떤 문제들이 나왔다? 아, 이론에 대한 근거. 알죠? 근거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론이 또 완벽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론에 대한 problem, 이 이론은 뭘 설명할 수가 없다. 이런 부분이 나왔을 것이고 그 다음에 결론. 여러분들이 이제 평소에 공부하실 때는 lecture의 지문을 공부하시고 어, 이런 식으로 그 논리적인 라인, 문제를 뭘 냈는가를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막 공부해 놓으시면 나중에 뭐 지문을 보더라도 약한 토픽을 모, 모아서 보더라도 결국 어떻게 돼요? 뭘 물어봤었는지 그 중에 어, 예를 들면 뭘 틀렸었는지 확인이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역시 삼 일 전이면 정말 할 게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평소에 공부하실 때 각 지문에서 뭘 물어봤는가 공부하고 틀렸던 것만 정리해 놓으셨다면 삼 일 전이라도 몇 개만 모아서 그런 것들을 보완하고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그 사이콜로지도 어, disorder. 그러니까 심리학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실험에 관련된 lecture도 있고 한데 만약에 이제 병에 관련된 것이 나왔다. 그러면은 원인, 뭐 증상, 치료법 이런 것들이 어, 나온다라고 확인이 되셨을 것 같고 그다음에 그런 부분을 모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뭐 병의 원인이니까 뭐 cause 또는 stem from, stem from은 뭐가 되는 것입니까? 뭐 파생됐다, 병이 어디서부터 기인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 어, dizzy, 어지럽다는 얘기죠. 여러분 토플 공부하실 때 많이 느끼는 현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heart rate, 어, 뭐 심장박동이 증가한다든지 nauseous, 뭐 메스껍다든지 어쨌든 어떤 병이 나왔을 때 증상이라는 것 자체가 뭐가 되는 것이죠? 사실은 problem이 되는 거죠. 그런 종류고, 그러니까 문제랑 관련해서 어떤 표현들이 있었는지, 그 다음에 시그널들이 있었는지 같이 공부하시고 치료법 같은 것도 어떻게 하면 what can be done 이라든지 뭐 treatment 이런 표현들이 있으니까 결국은 내가 약한 토픽을 모으셔가지고 결국은 어떤 것들을 물어봤는지 그 다음에 거기서 어떤 표현들을 썼는지 한 번 정도 어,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면요.
어, 이제 뭐 painting 같은 경우에도 결국 어떻게 될까요? 그림의 특징이 당연히 나왔겠죠. 그리고 이제 어, 뭐 예술에서는 opinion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비평가라든지 어쨌든 뭐 좀 회의가 있었다 이런 부분에서 어, 어떤 비평가들의 opinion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이런 부분도 그림의 특징이 나왔었네라고 기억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같이 그 답되는 부분을 좀 보시면 명암이라든지 텍스처, 질감이라든지 어, hue, 색조라든지 아니면 어, perspective, 어떤 관점, 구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문제가 나왔다는 걸 알 수 있고 단어를 그런 문제 유형에 맞춰서 문제 나온 부분에 맞춰서 어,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이제 정리를 안 하시고 공부를 난 하셨다. 근데 지금 이걸 갑자기 보고 계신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제 저하고 저의 특강을 이제 보셨는데 일단 시험은 내일 모레라서 이제 보는 거예요. 보고 오셨다. 그래서 어느 정도 어, 많은 실망감을 갖고 시험에서 돌아오셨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제부터라도 이제 공부하는 지문들에 대해서 저런 식으로 정리를 하셔서 다음 시험 때는 굉장히 또 어떤 그, 그 progress가 있게끔, improve가 있게끔 준비를 좀 하셔야 되겠죠. 항상 이번 시험을 망쳤다고 해서 다음 시험까지 망치게 가면 안 되고, 다 이번 시험은 망쳤지만 다음 시험이 좀 더 준비가 잘 되게끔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모든 토픽이 약하다. 아까 제가 이제 막 이렇게 정리를 공부를 안 하셨구나. 나는 저는 모든 토픽이 약한데요. 그러면은 뭐 두세 개를 뽑으라고 하는데 뽑을 수가 없죠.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이제 이분이 한 땀을 약간 흘리고 있어요, 지금. 어, 약한 토픽을 고르세요. 그랬더니 다 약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인데, 어, 그러면 그 토픽 관련 없이 출제되는 유형 공략을 하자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 게 과연 있을까요? 아까는 제가 이제 토픽과 관련해서 무슨 문제가 나왔는가를 정리하자는 얘기였고, 두 번째는 어, 모든 토픽이 약하다. 그 다음에 약한 토픽만 공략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 근데 삼 일 전이다. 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세 가지 정도 유형을 설명드려볼게요. 그 definition 또는 origin인데요. 이건 어떤 여러분 그 lecture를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대학교 일, 이 학년 정도 수준에서 어, 강의를 듣게끔 디자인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 여기에 이제 토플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모두 다 이 전공에 대해서는 비전공자라고 보고 지문을 쓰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전문 용어들이 막 나오게 되는데 전문 용어들이 나왔을 때 교수님은 반드시 define을 해주게 돼 있어요. 아니면 이런 용어가 어디서부터 오게 됐는지 그런 식으로 설명해주게 되는데 그것은 과연 토픽하고 관련이 있을까요? 없겠죠. 무슨 전공이든 간에 전문 용어가 나오거나 그 단어가 어떻게 나왔다는 얘기가 나오면 어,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줄 수 있고 거기서 그게 무슨 뜻이냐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가끔씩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용어 설명 이 부분은 토픽과 관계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틀렸던 문제들을 쭉 봤을 때 과연 문제를 보니까 아, 요거 용어 설명에 관련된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런 부분만 이제 모아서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일 전이기 때문에 뭐 막 많이 들어보시지 않아도 돼요. 근데 어, 용어 설명만 물어 묶어서 들어보신다면 그 자체가 굉장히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묶어서 들어보실 수도 있고 시간이 없으면 읽어보셔도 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origin, 어, 이름이 뭐 라틴에서 왔다, Greek에서 왔다, 그래서 무슨 뜻이다. 그래서 origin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유형은 뭐냐면 example이에요. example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리나라에 없는 것을 우리나라에 없는 것을 미국 사람한테 설명하고자 한다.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뭡니까? 예를 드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 writing에서도 예를 많이 드는 걸 연습하실 텐데 결국은 어, 전공 교수님이 일, 이 학년 학생들한테 전공이 아닌데 설명을 하고자 할 때 결국은 이해가 안 될 것 같을 때 가장 많이 언급 나오는 게 뭐죠? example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든 거의 모든 토픽에서 어, 예가 나오고요. conversation에서도 예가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어, 보셨을 때 예에 대한 설명, 그죠? 예에 대한 설명이 어, 틀린 것이 있거든. 그걸 꼭 확인하셔서 예만 묶어가지고 한번 어, 들어보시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한 이 분 정도 안 들리더라도 이 분 정도 안 들리더라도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면 for example 하면서 뭔가 예를 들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처음에 딱 듣고 있는데 뭔가 잘 안 들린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이 지문은 예라, 예나 용어 설명만이라도 좀 듣고 어떻게 버텨봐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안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뭐 그런 준비가 안 돼 있는 분들은 어, 다음 지문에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그리고 이 compare는 뭐냐면요. 어, 그 다 항상 나오는 건 아닌데 lecture를 듣다 보면 간단한 비교 있죠. 간단한 비교를 하다 보면 거기서 공통점, 차이점이나 장단점 문제가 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할 것이 뭐냐면요. 잘 들리는 lecture 같은 경우는 큰 문제가 안 되겠지만 좀 잘 안 들리는 lecture 같은 경우는 쭉 안 들리다가 여기서 for example 하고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안 들리는 부분이 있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예를 잡아서 듣는, 용어 설명을 듣는 또는 약간의 비교를 듣는 그런 부분들이 어, 연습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다. 생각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연습도 하고 지금은 어쨌든 시험 삼 일 전이시라면 어, 예라든지 용어 설명이라든지 간단한 비교에서 나온 장단점, 공통점, 차이점 이런 부분의 문제에서 틀린 것이 있다면, 그러니까 틀린 것 딱 봤을 때 어, 봤을 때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들만 묶으셔가지고 어, 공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여러 가지를 다 이렇게 해드리면 좋겠지만 간단하게 이 중에서 하나만 뽑아가지고 과연 그런 공통점이 있는지를 한번 같이 확인을 들으면서 조금 해드릴게요. 자, 음. 그래서 지금 그 뭐 스크립을 보셔도 되고 뭐 아니면 그냥 들어보셔도 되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그 토픽과 관계가 없다고 해서 그 입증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죠? 세 가지의 세 가지의 다른 토픽에서 같은 유형의 문제를 뽑아왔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n architecture class.
어, 일단 첫 번째 토픽은 건축이네요.
Many of the first houses built in the region during the sixteen hundreds.
자, 천육백 년도에 그런 지- 어, 집들이 많이 지어졌대요.
Many of the first houses built in the region during the sixteen hundreds were, were built in this particular style,
그죠? 자, 이런 스타일로 지금 문맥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설명만 드릴게요. 이런 스타일 집을 앞에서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런 스타일의 집이 천육백 년대에 굉장히 많이 지었다.
and the name of the place became the name of the style.
음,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그 지역에서 지어졌기 때문에 그 지역의 이름이 이 집 스타일의 이름이 됐다는 얘기예요.
And the name of the place became the name of the style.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름이 어떻게 붙었는지, art는 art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거 이제 건축도 art 쪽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 집의 이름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뭐 큐비즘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art 스타일이 어떻게 이름이 붙게 됐는지 이런 거가 많이 나오거든요. 저는 그냥 용어 기원이에요라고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어떤 맥락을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전체 지문을 다 들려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집에 건축에서 이렇게 이름이 어떻게 붙었는지가 나올 수가 있구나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Number two.
음.
Why does the professor mention houses that were built in Cape Cod?
자, 지금 케이프 코드는 제가 그냥 빼버렸는데 저 앞에서 나왔었기 때문에 어쨌든 그 지역 이름이 케이프 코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집을 뭐 Cape Cod House라고 불렀다라는 얘기가 연결은 돼요. 전체로 들으시면. 그래서 결국은 어떤 거에 대한 얘기했다? 어, 어떤 스타일의 어, origin을 설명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름이 어떻게 붙었는가, 특히 art에서 어떻게 이름이 붙었는지가 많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을 꼭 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rt하고 이제 건축에서 한번 해봤고요. 근데 진짜 art, painting 한번 해볼게요. 자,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 contemporary art class.
자,
One critic dismissed Braque's work as a canvas filled with little cubes.
자, 여기 지금 오 번이라고 돼 있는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겠는데요.
One critic dismissed
자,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비평가들이 어떤 이제 확언을 하게 되는 거죠. 비평을 하는 거예요.
Braque's work as a canvas filled with little cubes.
자, 뭐 이 사람은 몰라도 돼요. 이 사람이 마치 작품의 캔버스의 큐브, 입방체로 채워놓은 것 같다.
Ironically, it was from the critics' harsh words.
근데 아이러니하게, 자, critics harsh word니까 가혹한 말이죠.
It was from the critics' harsh words that Cubism took its name.
결국 어떻게 큐비즘이라는 이름이 결국 어떻게 될까요? 그 harsh word에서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비평가들이 뭐라고 했다고? 야, 뭐 그림을 큐브로 채웠나? 입방체로 채웠나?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비평가들의 가혹한 어, 단어에서 큐비즘이라는, 피카소가 또 대표화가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큐비즘이라는 이름이 붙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막 드리는 것이 결국은 뭐 나 공대인데 공대 전, 이제 공학 전공하신데 그럼 painting 같은 게 잘 안 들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나 앞 뒤가 막 정신없어서 안 들렸더라도 과연 이 큐비즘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름이 붙었는지 그런 부분 쪽에 연습을 좀 하시면 이런 부분 잠깐 들고 듣고 문제를 또 푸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문제는 결국 어떻게 될까요?
Number five. According to the professor, what are the origins of the term cubism?
그죠? 그러니까 큐비즘의 이름이 어떻게 붙게 됐냐. 거기서 간단하게 답은 비평가들의 그 커멘트에서 이름이 붙게 됐다라고 해서 어 같이 용어 기원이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토픽으로 하나 옮겨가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이건 완전히 이제 전혀 다른 토픽으로 가볼게요. 이제 식물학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wow, art도 나오고 식물학도 나오는데 과연 그런 게 있을까요? 자,
Listen to part of a discussion in a botany class.
자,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자,
The flytrap part of the name comes from the Latin word
자, 이런 거예요. 보통 용어 기원 얘기할 때 라틴에서 왔다, Greek에서 왔다 그렇게 시작을 하면 벌써 아, 용어 기원이구나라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여기는 조금 설명이 깊게 들어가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The flytrap part of the name comes from the Latin word muscipula,
어, 뭐 어렵죠. 라틴이니까 이런 단어를 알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which means mousetrap,
어, 근데 which means를 들으시면 돼요. Mouse trap, 쥐덫이다. 근데 fly trap 여러분 아세요? 그 파리 잡는 그 저기 풀이죠. 이렇게 입 열리고 있다가 파리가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탁 잡는 풀이에요. 근데 아마 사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건데 지금 뭐 fly trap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자,
rather than muscicapa, which actually means flytrap.
어, 이것도 또 라틴인 것 같죠? 어, 요것이 이제 어떻게 돼요? 라틴어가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mouse trap이고 하나는 어, fly trap이라는 뜻이었대요.
But somehow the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어, 원래 이제 그 라틴에서 왔을 때는 이것이 mouse trap이라는 뜻에서 왔다는 얘기예요. 뭐가 아니고 fly trap이라는 뜻에서 온 게 아니고,
The flytrap part of the name comes from the Latin word muscipula, which means mousetrap,
그죠? 그죠? 여기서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뜻이 달라요, 지금.
rather than muscicapa, which actually means flytrap.
어, 요게 맞는 뜻인데.
But somehow the botanists who first studied these plants
자, 식물학자들인데 이 식물을 처음 연구한 식물학자들이
But somehow the botanists who first studied these plants came up with the correct English name
그래서 came up with, come up with라는 게 뭐야? 생각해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 처음 연구하셨던 어, 과, 그 식물학자들이 어, came with 뭐가 되는 것입니까? 어, correct English name이니까 맞는 영어 name 이름을 생각 어, 저기 붙여가지고 했다는 얘기죠.
we know today.
음, 그래서 결국은 처음에 라틴에서 왔을 땐 약간 잘못된 부분이 있었지만 결국 연구하는 학자들이 제대로 이름을 붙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그 이름에 대한 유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죠. 자, 문제 볼게요. 자,
Number three. Why does the professor mention mousetraps?
자 아까처럼 그 용어가 어떠, 어디서 origin이 왔니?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처럼 그냥 mouse trap 왜 mention했냐고 물어보면 벌써 우리가 들을 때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Mouse trap, 아, 라틴에서 왔고 용어 기원 쪽에서 지금 설명이 붙었다가 문제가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는 약간 좀 더 깊게 들어가서 Latin name인데 약간 거기에 에러가 있었다라는 부분까지 약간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 설명이 더 깊게 들어가긴 하지만 제가 이제 막 문제를 풀었을 때 막 이렇게 설명 들어가면 되게 어려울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문제도 본 적이 있어요. 막 어, 막 식물학인가 어, 생물학인가 했었는데 되게 어렵게 막 설명하는 거예요. 미생물을 막 설명을 하더니 근데 이 단어가 라틴에서 왔다? 이라고 얘기하고 또 설명을 막 했어요. 무슨 뜻인지. 근데 문제를 이렇게 딱 보니까 What does the professor say about something 이렇게 나왔는데 보기를 보니까 단어의 root, R O O T가 뭐죠?
뿌리죠. 그러니까 단어의 root를 설명했다는 얘기는 뭐가 되는 것입니까? 단어의 기원 설명했다는 거죠. 그 뜻이 뭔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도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 밑에 아, 단어의 기원 설명했구나라는 것만 들으면 풀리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다 그렇게 풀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용어 설명을 할 때 용어 설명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훈련한 것이 중요합니다. 알겠죠? 근데 막 안 들린다 하더라도 난이도가 조금 떨어지면 거기서 막 라틴 나오면 벌써 학생들이 정신을 잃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 학생들을 제끼고 여러분들은 조금 살아있다가 어, 어 이게 용어 기원 아닌가? 이렇게만 듣고 있어도 풀 수 있는 문제가 가끔씩 또 있을 수도 있고 어, 궁극적으로는 용어 설명에 용어 기원에 대한 어, 내용을 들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는 앞에서 많이 들렸던 토픽이든 아니면 잘 안 들리고 있는 토픽이든 중간에 용어 설명이나 용어 기원은 이런 식으로 모아서 연습을 하시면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세 가지 정도를 다 들어봤는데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을 틀리시든 간에 어떤 특정 topic에서 science에서 evidence 틀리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science 지문을 모아보시면 evidence를 많이 틀릴 것이고요. 아니면은 뭐 그 painting에서 특징 같은 걸 놓치시는 분들은 그런 쪽에서 아무래도 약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주 놓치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은 뭐 용어 설명이든 example이든 지금 토픽과 관련이 없는 그런 유형도 공략을 해주시고 삼 일 전에는 어 기본적으로 공부하실 때는 토픽에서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틀리는 것들을 모아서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는 것이 어 맞습니다. 꼭 우리가 우리한테는 삼 일만 남은 것은 아니잖아요. 제목이 삼 일 전이지. 그죠? 어. 마치 삼 일 전 남은 것처럼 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삼 단계요. 야, 뭐 제가 막 이렇게 들어보자고 용어 기원 막 들어보자고 했는데 <laughs> 고개를 막 전혀 안 들려요. 전혀 안 들려요. 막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돌려보낼 수 없고, 자, 그러면 한번 그래도 마지막으로 희망을 한번 또 하자. 근데 이 세 가지는요, 잘 들리시는 분들도 실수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같이 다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 그러면 막 이렇게도 들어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너무 힘든 것 같다. 지금 삼 일 전에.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보면 어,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 이제 제가 하나 더 말씀, 시, 아주 쉽게 들릴 수 있는 거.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n architecture class.
음, 역시 건축에서 하나 더 뽑아왔는데요. 이 부분 스크립 보지 않고 들리는가 보세요.
The advantage to the gambrel roof
뭐 집 이름이야 맨날 바뀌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무슨 집인지는 알 필요 없고요. 내가 모르는 집인데 다른 애도 알 리가 없어요. 자, 그죠?
The advantage to the gambrel roof
근데 뭐라고 시작하죠? advantage니까 장점.
should be obvious.
어, 분명하다.
There's much more room on the second floor.
이런 건 좀 들리죠?
There's much more room on the second floor.
이 층에 much more room이 있다. advantage. 장점이 뭐라고요? much more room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근데 여기서 방심하시면 안 돼요. 자, 문제 그냥 다뤄볼게요. 그래서 gambrel roof의 장점이 바로 나온 문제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보실 때 어, 어떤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냐면 이제 틀린 문제 중에 정확하게 들린 것 같은데 틀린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을 조금 공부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어, 이 부분이 좀 빨간색으로 나와서 잘 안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답은 어떻게 될까요?
Much more room이라는 부분이 장점이었는데 many rooms가 오답이 되는 것이죠. 어떤 뜻이 되는 거냐면 many rooms는 방이 많다는 뜻이었고, 그죠? 여기는 뭐예요? 공간이 넓다는 뜻이에요. 뜻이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실 때 단어의 미묘한 차이 가지고 틀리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토플은 그 오답이 굉장히 이제 어, 섬세하게 나오는데 여러분 들었는데 틀리는 것 중에서 오답 방식만 조금 이해하신다면, 그죠? 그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어, 들었지만 틀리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만 샘플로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결국은 우와, 다시 들어봐도 안 들린다 이라고 틀렸던 문제들보다는 어 들렸는데 왜 틀렸지? 이런 문제들을 공략하시는 것이 가장 짧은 기간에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어, 설명했을 때 아까 much more room인데 어떻게 돼요? 이 화살표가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죠? 어, many rooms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잘못 읽으셨던 거 있잖아요. 아니면 순간 어, 착각을 하시게 되는 거죠. 뭐 이게 지금 독해가 안 되는 상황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순간 착각하셨으면 그럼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arking permit과 parking ticket인데 parking permit은 주차권이고 parking ticket은 딱지거든요. 주차 위반 딱지. 이런 경우도 parking permit 하러 갔는데 여기 왜 왔냐? 라고 물어보니까 parking ticket 하러 왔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착각했던 단어들은 다 에이포지 한 장에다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들었는데 틀린 거. 그 다음에 요거도 보시게 되면 요거도 요게 빨간색 여기 가야 되는데요. 그죠? 어, symbiotic 또는 symbiotic, 공생이라는 뜻이죠. 근데 coexist는 공존이에요. 제가 이걸 설명을 잠깐 드리면 무슨 얘기가 되는 거냐면 태평양에 A라는 물고기랑 B라는 물고기가 살고 있으면 공존은 하는 거죠. 그러나 꼭 생명을 연결시켜주는 생명을 연결시켜주는 공생관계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biology에서 공생 얘기하고 오답으로 가끔씩 coexist라는 단어를 써서 헷갈리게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하나 보시면 이게 North Campus하고 North of Campus, 이건 또 막 유치한 건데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 이 학생이 결국은 North Campus로 이사 갔다. 아, 그러면 방식만 이해를 하십시오. 지금 뭐 그런 내용이 시험 문제로 나오진 않고요. North Campus 이사 갔다는 건 어떻게 될까요? South Campus가 있고 North Campus가 있으니까 결국은 여기 어딘가를 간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오답을 줄 때 North of Campus가 되면 어디 되는 거죠? 여기가 캠퍼스인데 North of Campus는 캠퍼스의 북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캠퍼스가 아닌 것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 of 가지고도 또 장난을 또 되게 많이 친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을 어 저는 다 패턴화 시켜놨죠. 패턴화 시켜놔서 어떤 것들을 조심해서 봐야 되는지를 다 패턴화 시켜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장 갔을 때 뭘 조심해서 봐야 된다는 건 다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 삼 일 전 특강에는 어쨌든 첫 번째 단어의 미묘한 차이 가지고 틀린 경우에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정리를 다 해서요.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약한 토픽만 두세 개 정도를 골라서 결국은 뭐가 되는 것입니까? 어, 어떤 것들을 출제를 했었고 뭘 틀렸었는지 공략을 해보자 라는 것이 첫 번째였었고요. 어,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유형과 관련이 없이 출제되는 뭐 example, 용어 설명, 간단한 비교해서 장단점 이런 문제들을 공략을 하시는 것이 삼 일 전에 가장 쉬울 수 있다. 그 세 가지 중에 유형에 분명히 한 개 이상은 분명히 틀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정리해 주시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자기가 뭐 science에서 evidence가 틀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정, 어, 특화시켜 가지고 공부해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 어 들은 것 같았는데 분명히 들었는데 왜 틀렸지? 라는 문제가 또 토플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보기의 의미 차이를 잘못 본 것이 아닌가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꼭 정리를 좀 해주시면 시험 삼 일 전이라도 분명히 일 점, 이 점 또는 많게는 제가 아까 삼 점이라고 한 것은 어 뭐 topic에서 한 일 점, 그 다음에 틀린 뭐 example이나 용어 설명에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Example에서 틀린 게 있으니까 example 모아서 보고 일 점, 그 다음에 용어 설명에서 틀린 게 몇 개 있으니까 그걸 모아서 일 점, 또는 간단한 장단점 비교해서 일 점. 그래서 각 유형에서 일 점씩만 올리겠다는 생각으로, 그죠? 삼 일 전에 그 유형 세 개 정도만 묶어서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렇죠? 자, 어쨌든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이 어, 여러분 준비하시는데 어, 너무 힘든 시간 보내시는 거 너무 알고요. 근데 곧 여러분들 막 그 칠흑 같은 어둠이 걷히고 결국 해가 뜨면서 시험이 끝나고 이제 비행기 타고 미국에 가는 자기 자신을 곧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만 너무 지치지 마시고, 그러나 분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힘내시고 어, 삼 일 전이라도 어, 다른 과목만 집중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listening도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걸 잘 봐주시고 꼭 원하는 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